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기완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제가 진짜 오랜만에 컨텐츠를 찍어요. 요즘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사실은 나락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. 몇 달 전이었죠. 카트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역캠의 영상을 한번 보다가 제가 정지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재밌더라고요. 카트 주행하면서 역캠을 보낸다든지, 저 몰래 어, 프릭쇼를 이렇게 틀어주셨는데 거기서 갑자기 홍준표가 나온다든지 그런 식의 어, 방송을 이제 앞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렇게 저를 암살은 하되 어, 제가 오늘 일 등 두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독감이 걸려서 카트를 안 들어간 지 거의 이 주가 됐어요. 근데 한번 제 실력이 똥이긴 하지만 그래도 카트에는 짬밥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일 등 두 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 빨리 씨부랄 거 지금 이벤트를 하고 해야지. 아, 한 바퀴짜리 맵. 아, 야, 이거 불가능하네. 안 돼! 씨! 이거 시체잖아, 개새.
리타이어입니다.
오, 나이스. 아, 이거 뭐야, 씨. 노래 뭐야, 이거. 아, 잠깐만, 이거 점수를 너무 못 먹는데? 아니야, 한 판 정도는 무시하고 내가 달려볼게. 왜냐면 보여줘야 돼. 어! 아! 아, 이거 일 등 가능 있다. 일 등 가능성 있다. 일 등 가능성 있다, 기아나. 자. 어! 아이! 아, 잠깐 밀렸어. 아, 아, 이거 가능성 있었는데, 아씨. 아, 이거 진짜 가능성 있었는데, 아이씨. 뭐 하는 거야. 야, 이건 진짜 이 맵은 근데 방해하면 안 돼. 야, 이거 일 등 한다. <laughs> 일 등 한다. 일 등 한다. 왜냐면 얘네들 다 못하네. <laughs> 어! 안 돼! 씨발. 야, 이건 일 등 했다. 어! 야, 했다, 했다. 아, 쉽네. 아, 오늘 룰, 운동 룰렛 닫아야 되는데. 잠깐만, 국민, 아, 아, 씨. 국민체조 존나 이거 해줄게요. 기다려봐요. 내가 주행 좀만 좀만 좀 어? 올리면은 이거 뭐 쉬울 것 같은데? 이거 그 스킵하는 거를 뭐 어떻게 이 혓바닥으로 못 하려나? 이렇게 이렇게 에 하면은 에 하면은 꺼지게 못 뭐 만들 수 없나? 만드는 분 제가 십만 원 드릴게요.
우리는 다 성인입니다.
아!
오빠, 난 담배보다 대마초가 좋아.
야, 이거 반복이잖아. 야, 이거 이 분에서 끊어. 이거 반복하잖아, 병신 같은 새끼들이. 자, 이제 제 어, 실력을 감상할 시간입니다. 이재명 안경 잘 닦아라가 저격을 했네. 아이디가 왜 그따구야?
소감을 좀 들어볼까요? 예.
나 일 등이다 이거. 이 진짜 일 등이다. 잘 봐라. 일 등이다. 야, 봐라 봐라 봐. 봐. 일 등이다. <laughs> 어, 잠깐만. 아, 왜 밀려? 안돼. 아, 아. 어, 씨. 아, 안돼. 아야, 부스터. 나이스. 이 미친놈아. 이게 나라고. 야, 야, 유아인. 아, 씨. 아유, 씨. 야, 이랬는데 일 등 하면 니네 어떻게 할래? 이랬는데 일 등 하면 구독 한번 해줘라. 이랬는데 일 등 하면 한번 구독해줘. 아, 씨! 자, 일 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또 아무 말 없이 하면은 또 잘해요. 야, 씨발, 존나 잘하죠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, 이 새끼 카톡을 왜 이렇게 보내는 거야? 자, 제가 이제 일 등을 그냥 보여드릴게요. 사람이라니까. 여기서 브레이크 밟고, 아씨, 어, 이렇게, 이렇게. 아씨.
월요일엔 피식카드. 냉장고야, 언니가 꽉 채워줄게.
잠깐만, 잠깐만.
위네트 하리 let's go. 잘 살자.
뭐야, 이게.
일주일 내내 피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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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식.
이게 뭔데? 어, 아이! 살색 안 돼. <laughs> 내가 봤지롱. 사바리바 분발, 바라비라 분발. 한 달이나 남았네. 아, 근데 이거 개인전 하니까 재미가 없다. 어, 씨발. 개인전 하니까 재미가 없어.
어, 뭐야, 이거 까먹었어. 개인전이 존나 재미없네. 왜냐면 재미가 없어. 존나 무슨 씨. 내가 지금 이 이게 안 좋아서 그런 거지. 야, 아무도 어떻게 영도 안 하냐. 이제 아홉 시 돼서 간 건가? 상관없어. 아씨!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들 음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. 음악을 들어주시길 바래요. 이건 음악을 들어야죠. 예, 지금 아, 굉장히 어, 아름답네요, 음악이요. 아, 자, 음악이 너무 짧네요.